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성도님들, 7월 23일 새벽기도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여호수아 9장 16절부터 27절입니다. 여호수아 9장 16절부터 27절입니다. 제가 함께 읽어볼게요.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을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실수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브온과 화친 조약을 맺었습니다. 16절에 보니 이스라엘 백성은 3일간의 행군을 통해서 자신들을 속였던 기브온 사절단의 마을에 도착합니다. 그들은 그때서야 비로소 사절단에게 속아서 언약을 맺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머물던 길갈과 기브온 백성들의 마을은 불과 3일 길밖에 되지 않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비록 기브온에 속아서 언약을 맺었지만 함부로 언약을 파기하고 그들을 죽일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화친 조약을 맺어서 이 언약의 증인이 창조주 하나님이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언약은 실수로 맺었을지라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후에 사울 왕이 이 조약을 무시하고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다윗 시대에 3년 동안이나 기근이 됩니다. 이 진노는 결국 사울의 후손 7사람이 기브온 사람들의 손에 처형당함으로써 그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10계명의 제3계명을 너는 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언약을 맺는 것에 책임을 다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름이란 대개 대상의 성품과 인격을 대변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속성과 본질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품성을 훼손하는 행위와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언약을 맺는 것은 하나님께서 증인이 되시고 그 언약과 관련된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뜻도 됩니다.
그렇기에 기브온 백성에게 임한 저주는 오히려 축복의 기회가 됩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의 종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언약 백성 안에 들어오게 되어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삶에서 찾아오는 환난과 고난은 때로 우리에게 많은 것을 내려놓고 또 우리를 낮아지게도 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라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크고 넓은 은혜로 우리를 축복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고통의 시간을 겪고 계시다면 그 고통이 지나가기까지 시간이 약이라고도 합니다. 낮아지고 낮아져서 바닥을 치면 다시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 성도님들께서 계시다면 다시 올라올 때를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벗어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항상 그곳에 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신 분이십니다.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시기를 거뜬히 이겨내시는 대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이 시기를 거뜬히 이겨나갈 수 있는 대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하나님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매일매일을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매 순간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보낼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